보니까 더 잘생겼죠? 그래요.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잘생겼습니다. 아우, 정말 화면이 참 이 인물을 못 담아서 가끔씩 너무 속상합니다. 자, 이제 다음 마지막 곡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제가 물 한 모금만 좀 마셔도 되겠습니까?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세종 우리 신협 50주년을 맞이해서 오늘 어부바 콘서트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 자, 이제 마지막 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재밌으셨습니까? 즐거우셨습니까? 어부바 콘서트 함께 재밌게 그리고 또 열정적으로 여러분들의 넘치는 흥과 에너지로 즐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가오는 2023년 계묘년 새해에는 여러분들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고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저는 오늘 콘서트의 마지막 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사장님, 시간 좀 괜찮겠습니까? 헤어지면 그리웁고 만나 보이면 시들하고 몹쓸 것 내 심사. 하나 둘 셋 넷. 믿는다 믿어라 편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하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내 청춘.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목이 메인 이별가를 불러야 보느냐. 하나 둘 셋 넷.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려야 오르냐. 하나 둘 셋 넷. 사랑이란 이런가요? 비 내리는 호남선에 헤어지는 그 인사가 야속도 하더란다. 하나, 둘, 셋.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랴. 하나, 둘, 셋, 넷. 바람에 흔들리는. 하나, 둘, 셋, 넷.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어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갈대의 순정. 하나, 둘, 셋, 넷. 당신 날 버리고 셋, 넷. 말없이 떠났을 때 짜리라리라리라리라 이 몸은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렸다. 어차피 가실 바에 하나, 둘, 셋, 넷. 어차피 가실 바에 정마저 가져가야지. 하나, 둘, 셋, 넷. 정만을 남겨두고 어이 홀로 떠나갔느냐. 하나, 둘, 셋, 넷. 헐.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복을 스치며. 하나, 둘, 셋, 넷. 군인 가노라 하더니 소식이 오네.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그나기 사공이면 누가 뭐래나. 늙으신 부모 셋, 넷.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돼야 너를 쳐라 삿대를 쳐라. 하나, 둘, 셋. 사랑을 팔 사는 꽃바람 속에. 하나, 둘, 셋, 넷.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홍도야 오지 마라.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홍도야, 셋, 넷. 오빠가 오빠 짜라잔 짠 짠 짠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그대 곁에 있으면 나그네 되는 마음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 그대 곁에 있으면 허물어지는 마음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 다 같이 셋, 넷. 너를 사랑하고도 너를 보내야 하는 찢어지는 가슴을 달래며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웃음으로 통곡하네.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 그대는 이 마음 모르리. 사랑이 빗물 되어 셋, 넷 말없이 흘러내릴 때 사나이는 하나, 둘, 셋, 넷. 사나이는 울었다네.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세월 가면 잊어질까 세월아 말해다오. 하나, 둘, 셋, 넷. 못 잊어 못 잊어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
미련 없다 그 말이 진정인가요? 냉정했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 바닷가를 거닐며 수놓았던 그 추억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설 때 눈물 짓던 당신이라면 영원토록 영원토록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 선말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해당화 피고 지는 셋 넷. 하나 둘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하나 둘 셋 넷. 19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의 랑 가지를 마오 가지를 가지를 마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세종 우리 신협 가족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저는 이제 마지막 곡 전해드리고 인사드려야 할 텐데요. 자, 마지막 곡, 이 곡 여러분들 듣지 않으면 굉장히 여러분들도 섭섭하고 저도 섭섭할 것 같아요. 어떤 노래입니까? 어떤 노래요? 자, 저는 마지막 곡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세종 우리 신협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곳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3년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십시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정말 우리 영원한 찬또배기.